오늘은 수제버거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저는 수제버거를 좋아하는데요. 일전에 남편과 논의를 한 적이 있어요. 수제버거의 정의는 무엇인가에 대해서죠.
맥도날드도 햄버거 만들 때 사람이 손으로 조립하니까 수제버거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틀린 것 같지만 듣고 보니 그렇기도 하죠. 그렇게 의논 끝에 저희만의 수제버거에 대한 기준을 정했습니다. 오늘 가는 버거리는 저희의 기준으로 수제버거를 파는 곳이에요. 홍대 입구역에서 몇 분 걸어 들어오니 버거리의 빨간 글씨가 눈길을 끄는데요. 단품은 3,900원으로 비교적 저렴한 편으로 일반적인 프랜차이즈랑 큰 차이가 나지 않는데요. 하지만 큰 특징이 있어요. 바로 가게에서 직접 원육을 갈아 패티를 만든다는 점이죠. 이게 바로 저희만의 수제버거에 대한 기준이에요. 햄버거의 핵심 요소인 패티를 직접 만드느냐 아니냐 하는 거죠. 인테리어는 깔끔한 편이죠. 저희는 직접 갈아 만든 신선한 패티의 맛에 집중해보고자 빅 더블 클래식 치즈버거 세트를 주문했어요. 매장 내에서는 탄산음료를 마음대로 리필할 수 있는데요. 콜라는 펩시만 제공하고 있어서 코카콜라 매니아분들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조금 기다리니 주문한 버거가 나왔습니다. 이쑤시개가 꽂힌 프리미엄 버거의 느낌이라기보다 프랜차이즈 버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하지만 내용물이 중요한 거죠. 버거를 살짝 눌러보니 패티에 얼마나 육즙이 가득한지 짐작이 가시죠? 이 영상을 촬영하느라 뜨거운 육즙이 흘러 남편이 손을 댈 정도였습니다. 갓 구운 바로 이 순간이 가장 맛있을 거라 생각해 촬영을 끝내고 바로 먹어봤어요. 스테이크를 먹을 때 겉은 크리스피하게 구워지고 안은 부드럽잖아요. 이 패티도 그런 느낌이에요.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운데 소고기의 육향이 입안을 가득 채워서 만화적인 표현을 하자면 소들이 입안에서 뛰노는 것 같죠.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프레시버거 2개를 포장했습니다. 조금 식은 다음에 먹어봤는데요. 메뉴가 달라서인지 식으면 맛이 다른지 모르겠지만 매장에서 갓 나온 버거만큼의 임팩트는 없었어요. 여러분도 만약 버거리를 드셔보신다면 꼭 매장에서 바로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갓 구운 패티가 들어있는 수제버거를 먹었을 때 터져나오는 고소한 육향과 입안을 맴도는 따스함이 역동적으로 느껴졌고 번과 치즈와 패티를 메인으로 단순하게 구성된 레이어를 생각하니 햄버거를 단순화한 픽토그램과 독일 사진작가 안드레아스 거스키의 라인강이라는 작품의 구도에 기반해서 이 버거의 느낌을 표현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마 버거라는 것의 원조가 이런 신선한 패티와 굉장한 육향을 가지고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지금은 일반 프랜차이즈 버거들에 밀려 이런 맛이 특별하게 되어버린 거잖아요. 그걸 가끔 노을 질 때 볼 수 있는 특이한 보랏빛으로 빗대어 표현해보았습니다.
이런 노을빛은 원래 자연적인 것이지만 보기 드물죠. 그 느낌이 주는 황홀함을 그림에 담는 것으로 버거의 만족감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래쪽 번은 특별한 것을 표현하기보단 그림 자체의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역동적으로 흐르는 강을 배치하고 하늘을 반사함으로써 버거의 3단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어요. 중앙부 패티의 느낌은 초원을 뛰노는 검은 소와 갈색 소들로 표현해봤습니다. 이 원근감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는데요. 원근감 없이 표현하는 것도 재밌겠다 생각을 했는데 깊이감을 통해 패티의 깊은 맛을 은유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비록 버거에 야채는 없었지만 버거 자체의 신선함을 초록빛 초원으로서, 그리고 버거에서 느껴진 진한 풍미를 많은 소들로 표현함으로써 마무리했습니다.